맨시티는 만나는 거의 대부분의 클럽들이 텐백을 사용하기 때문에 오프더볼 런이 필수적으로 좋아야 하거든요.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Their shape so very well. Ekitike, he's done really well.
누군가는 방금 전에 이 십일 번 플레이어의 좁은 지역을 뚫고 나오는 무브먼트 액션과 on the ball 테크닉에 열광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아는 펩이라면 다른 포인트에 더 집중을 하게 되겠죠. 같은 장면을 요 선수의 오프더볼 런 위주로 한번 봐보세요.
Their shape so very well. Ekitike, he's done really
타이밍이 갖추어졌을 때 앵글 런 치면서 슬쩍 이렇게 빠져버리죠. 공간을 열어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이제 본인을 체크하고 있었던 선수가 혼란스럽게 만들어주면서 저 십일 번 선수가 이제 쉽게 샷을 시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러한 움직임을 가져가 줬어요. 맨시티에서 홀란드가 가장 많이 하는 플레이고, 그렇기 때문에 터치를 별로 안 해도 맨시티 경기력에서의 기여도가 굉장히 높은 선수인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 상황은 패턴이었다기보다는 돌발적으로 나온 상황에 가깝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움직였다고 보는 게 맞는 판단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쉽게 말해서 몸에 배어있다는 거죠. 요 장면 한번 봐보시겠어요? 중앙에서 여기서 어, 자리를 찾고 있는 요 선수가 마르무시입니다.
by Shaibi.
자, 본인을 체크하고 있는 수비수가 앞서 나갔어요. 그래서 슬쩍 보더니 속도를 늦추죠.
Caught, didn't cut it out. Back.
자, 본인을 체크하고 있던 수비수가 슬쩍 앞서 나가는 걸 보고 빈 공간 찾아서 돌아나갑니다. 이 식스야드 박스 안으로 굉장히 쉽게 그리고 프리 상태로 진입을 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침투에 있어서만큼은 굉장히 영리한 선수다라는 뜻이고, 이 선수가 갖고 있는 재능들 중에 가장 좋은 재능은 역시 오프더볼 런이다 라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맨시티에서는 사실 이 지점으로 공을 밀어 넣어줄 수 있는 선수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패턴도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근데 맨시티는 이 공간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줄 아는 선수가 홀란드밖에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나마 포든 정도? 그래서 지난 시즌에 생각만큼 골이 나오지 못했던 거예요. 맨시티는 이 식스야드 박스 안에서 움직여줄 수 있는 선수가 너무 부족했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금 더 재밌는 액션이 나옵니다. 어, 측면에서 크로스가 올라오는 상황인데 여기 보이시죠? 마르무시는 중앙에서 강하게 프레스를 받고 있죠.
A lot of air underneath that one. That's difficult.
재밌는 게 되려 본인을 체크하고 있던 선수를 막아서면서 슈팅각을 열어줍니다. 압박을 받는 입장에서 압박을 하는 입장으로 주객이 전도가 된 상황이에요. 순간적으로 재치 있는 퍼포먼스를 보여준 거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게 지금 맨시티에 필요한 거예요. 이 식스야드 박스 근방에서 이런 식으로 움직여줄 수 있는 선수가 말이죠. 펩은 상대 박스 안에서 빈 공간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정말 많이 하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 입장에서 이런 마르무시의 특성이 얼마나 반갑겠습니까? 전술이나 선수 대형 이런 것들도 결국에는 박스 안으로 공을 보다 더 쉽게 투입하기 위한 과정에 불과한 거거든요. 근데 박스 안에서 얼마나 많은 선수들이 오프더볼을 통해서 순간적으로 재치 있는 플레이를 해줄 수 있냐 없냐로 골이 성공되냐 마냐로 결정이 되는 거예요. 펩의 전술은 말이죠. 그런데 그런 선수들이 부족하니까 지난 시즌에 득점력도 너무 부족하게 되고 일단 박스 안에서 답답한 광경만 계속 반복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물론 마르무시는 현재 맨시티에서 좋지 못한 퍼스트 터치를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맨시티가 이걸 몰랐을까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지금 오픈 찬스에서 십일 번 선수가 샷을 시도합니다.
Ekitike against the frame.
<laughs> 마르무시한테 세컨 볼 찬스가 왔는데 터치가 감겼죠? 어, 그래서 마음먹은 대로 샷이 나오지 못합니다. 요런 장면들은 맨시티에서도 몇 번 보여준 적이 있었죠. 지금 상황은요, 요쪽에 있는 십일 번 선수가 마르무시 쪽으로 이제 전환해주는 장면이에요. 한번 보세요.
Ekitike. Marmoush was hovering. Omar Marmoush.
터치가 투박하죠? 포든 정도만 해도 저 지점에서 공을 잡는다라면은 터치 한 번으로 슈팅각을 만들 수 있었을 텐데 마르무시는 슈팅각을 만들기까지 두 번의 터치가 필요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샷 임팩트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급하게 처리했는데도 공이 뜨지 않았고 정확하게 골대 방향으로 이제 샷이 흘러가게 돼요. 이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세 개의 영상 다 같은 경기인데요. 이 번 장면 한번 봐보세요.
Mehmet not away properly. Marmoush.
터치에 약간 자신이 없어서 그런지 처음엔 망설이죠. 이래서 퍼스트 터치를 못 가져가고 대신에 공은 놔두고 몸이 움직이면서 이제 슈팅각을 만듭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주변 선수들에게 줬을 법도 한데 결국에는 정교한 킥을 활용해서 마무리를 지어버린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터치는 애초에 좋지 못했다는 뜻이고 애초에 이 선수도 자신이 없었다라는 뜻인 거기도 해요. 그러니까 맨시티도 애초에 이걸 몰랐을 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박스 안에서 결과물을 가져와야 하는 선수는 뭐 다 필요 없고 샷만 좋으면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르무시는 터치가 좀 안 좋지만 정교한 킥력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수준에 도달해 있는 그런 선수다라는 뜻이기도 한 거고요. 맨시티는 찬스를 정말 많이 만들어줄 수 있는 팀인 이유가 감독부터 패턴의 모든 걸 쏟아붓는 사람이죠. 박스 안에서 마무리해줄 수 있는 선수가 부족한 거지 박스 안으로는 얼마든지 밀어줄 수 있습니다. 심지어 그게 부족하다고 생각했는지 셰르키마저 영입해서 데리고 왔어요. 그거를 기억해야 됩니다. 펩은 스털링도 리그에서 무려 스무 골을 넣을 수 있게 만들어준 사람이다라는 사실을 말이죠. 지금까지는 오프더볼 런과 샷을 위주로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다른 강점들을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 포인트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맨시티의 가장 필요한 요소기도 한 부분이에요. 지금은 보시다시피 역습입니다. 속공 찬스예요. 중앙으로 스프린트 치고 있는 선수가 있고 이 선수가 마르무시예요.
Ekitike takes it away.
보시면은 결국에는 공이 오지 않았는데 언제 공을 줄지 몰라서 끝까지 라인을 지키는 모습이 포인트입니다. 공만 왔다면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오픈 찬스였죠. 옵사를 걸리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죠. 라인을 굉장히 정교하게 잘 지킬 줄 아는 선수다라는 거고, 이 부분은 역시나 이 선수는 침착함과 끈기가 도드라지는 선수다라는 뜻이기도 한 거예요. 다른 장면입니다.
자, 움직임 너무 좋죠. 직전 상황에서는 progressive run, 그러니까 직선적인 움직임을 가져갔는데 이번에는 뒷공간 패스가 들어오니까 대각선으로 앵글 런을 쳐버리죠. 그리고 침착하게 왼발로 데이지 커트샷을 날립니다. 양발 다 킥이 있는 선수라는 뜻인 거고, 그것도 꽤나 정교하게 강약 조절을 할 줄 아는 선수다라는 뜻이기도 한 거예요. 솔직히 터치나 패스를 보면은 양발 플레이어다라는 생각이 들진 않는데 희한하게 샷은 양발이 되게 정교해요. 왼발마저도. 자, 같은 경기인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센터 서클 근처에서 스루 패스를 받은 거예요. 그리고 보폭이 큰 선수라서 그런지 오른발 터치 두 번 만에 박스 안으로 들어갔고, 오른발 세 번째 터치로 far post를 보면서 침착하게 인스텝 드라이브를 성공시켜요. 굉장히 정교하고 침착하죠. 터치를 쭉 보면은 오른발 선호도가 매우 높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이런 선수들은 보통 밀집된 환경 속에서는 위력을 발휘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왼발잡이인 포든이나 홀란드도 압박이 심한 구역에서는 애를 먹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그런데
Marmoush tries from range. Oh!
여기서 보여진 것처럼 홀란드와 덕배가 공간을 열어줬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누군가가 공간을 열어주기만 하면, 만들어주기만 하면은 얼마든지 골을 쏟아낼 수 있는 선수다라는 점이고요. 그 때문에 마르무시에 대한 걱정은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걸 위해서 영입을 한 선수이니까 말이죠. 이 선수는 애초에 밀집 공간보다는 찰나에 생기는 빈 공간에서 아주 작은 틈도 놓치지 않는 아주 위협적인 피니셔에 가까운 선수이니까 말이죠. 가장 큰 문제는 제 생각에는 어쩌면 이 선수가 잘하지 못하는 것도 잘하는 것처럼 포장이 되어 왔던 것뿐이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게 되는 거예요. 물론 특정 선수를 영입했을 때 이 선수의 좋은 점만 보이기 때문에 뭐 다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 그렇지가 않잖아요. 아무튼 마르무시는 오차 범위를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결론을 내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반기에 영입되어 와서 제대로 된 전술훈련을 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리그 일곱 골을 성공시킬 수 있었다는 거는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감독이 펩이기 때문에 다른 누군가도 아니고 적응하는데 최소 일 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펩 전술을 소화함에 있어서 후반기에만 일곱 골을 넣었다라는 점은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적응하면은 얼마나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을지 오히려 더욱 기대가 되는 선수다라고 결론 지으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